여러분. 오늘은 하드코어 해볼 겁니다. 지난번 영상에 보셨으면 아셨을 거예요. 고음킬러였던 제가
다시다 다시다 다시.
일단 고음킬러가 되었어. 야, 바로 슬라이딩 go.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이거 벌써 시작했어?
응. 아니, 에바 아니에요? 솔직히.
야, 빨리 가줘.
오케이. 내가 1등이다. 오케이. 아!
다시 대와 다시 대와 다시 이렇게.
<laughs> 아니. 제가 알던 다크에멘드롤 그 목소리보다는 제가 알던 그 소리가 아닌데요. 혹시 감기에 걸리셨... 망했다, 이번 판.
야, 이번 판 망했지. 야, 앞에서 죽었다. 야, 누구 앞에서 죽었다.
떨어질게, 그냥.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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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치카, 치카포카, 포카, 포카.
야, 뻐까.
망했다.
야, 내가 가고 있어.
<laughs>
달려. 달려가.
달려라. 오케이, 갔다.
야, 야, 죽어, 죽어.
오케이, 저거. E, E, A, E, E, E. 이럴 때 좀 삐끗하면은 나 진짜 속 터지거든.
우에, 우에, 우에. 아, 진짜 우에. 아, 진짜 우에.
피자다. 피자. 피자.
치킨, 피자, 족발, 보쌈.
치킨, 피자, 닭발, 족발, 였던 곳.
야, 쟤네, 야, 잘 만났다. 야, 쟤네 겁나 못한다. 오케이?
아니, 근데 이 영상을 <laughs> 보고 있을 수도. 욕은 하지 맙시다. 그나마. 상처 받으실 거예요. 아니, 잠시만.
저 점프 패드 잘해요. 나 죽었다.
아니, 저 점프 패드 존이 너무 느려져서 어려운데? 더 많아졌으면 소리만 더 커졌을 거야.
야, 나 다 했어. 아니, 점프 패드 존이 쉽던데.
혹시 이 도너츠 존이 어려워?
얘 도너츠 존? 꽤 어려워.
네모네모한 도너츠!
야,
아니, 이건 모든 세상을 나 억까해.
<laughs> 야, 얘 왔어. 야, 얘들 벌써 왔어. 얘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얘가 가줘.
이건 얘야?
빨리 가줘.
승리가 고압이다.
야, 같이 가자.
그러실? 호, 쏠쏠하네.
이번엔 먼저 간 사람이 빨리 하자. 오케이? 안 그러면 우리 잘못하면 져.
오케이. 맞아. 야, 딱 코앞에서 지기라도 막 생각해봐.
어, 얘들 왜?
얼마나 화나겠어.
얘 에바야. 빨리 가, 빨리.
가끔,
오케이. 아니, 에바야.
야, 이렇게
야, 얘들 따라왔다.
야, 벌써? 그렇지만 난 바로 노란색 입장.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야, 거의 얘들 너랑 멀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잠시만. 잠시만.
내가 해줄게.
네가?
어, 야, 나 죽었다. 네가 희망.
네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해주는 것 같아.
야, 미로, 미로.
미로의 자리를 기억하고 있지, 이미. 하하. 죽어도 돼.
괜찮아. 여기 어차피 죽을 데가 없어. 지금 나 나왔어.
음, 이 구간 조심해야 하는데.
야, 나 요거 쉽던데.
그래?
아니, 에바야.
What? 죽어도 돼.
죽을게. 그래, 죽는다.
아, 피자.
떨어진다. 안녕? 안녕, 마이크. 아!
갑자기 마이클이 왜 넣어?
마이크. 일어나, 점심시간이야.
마이클.
어, 벌써 점심시간이야?
이게 되네.
알겠어. 그럼 빨리 갈게. 마이클, 일어나봐. 지금 잘 시간이야. 빨리 자야지. 어, 나 학교에서 남 찾았어. 이 마이클, 너 왜 거기에서 자면 어떡해? 학교는 자는 데가 아니라고.
오케이, 승리가 코앞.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아, 아까 먼저 오면은 탈출해도 됐다는 사람이 누구였더라?
기다려, 기다려. 아, 나 까먹었어. 해. 해줘.
오케이. 확실히 나는 1인칭으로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에바야, 야, 이거 에바야.
꼬마야, 꼬마야. 뒤, 또! 야, 너,
야, 통과. <laughs> 야, 통과.
어떻게 했나? 어떻게 했어?
어떻게든 해보니까 바로 되더라고. 오, 나 살려줘. 야, 한 명 나갔다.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아까부터 계속 죽었음.
근데 내가 캐리해줬지, 단순 캐리. 어, 야, 나 에바야. 야, 앞에서 죽었어. 네가 해줘.
오케이, 해줬음.
야, 나 이거 잘해.
회오리 같은?
나 회오리 겁나 잘하는데.
어, 도너츠 구간이다.
아, 도넛 치울게. 해볼게.
근데 내가 이미 할 수도? 있지만
야, 나 왔어. 이거는 이게 좋다.
이게 확실히 그나마 쉬운데 사람들이 어려워요. 생각해보니까 한 명 나갔구나.
나왔어. 나왔어.
그렇게 막 가도 돼? 아니, 안 닿는, 어디 안 닿았다.
나도 안 나왔는데.
아니, 이건 다 하지마.
얘 이거 에바야.
어, 야, 아니.
오케이.
나 해보고 싶은데. 야, 이거 1대1 완전 1대1 아니야?
어차피, 어차피 쟤네 아직도 처음이야. 그 사람. 너가 깰래?
아니,
시간, 시간도 무한인데. 너가 해봐! 승리가 코앞이야.
야, 여기 어디야? 야, 여기 어디야?
사다리 타면 돼.
아, 점프를. 야, 내가,
오케이, 너가 해봐.
야, 쟤 겁나 못하네.
그러게. 아직도 탈출한다.
야, 잘, 야, 나 처음에 나 진짜 캐리 레전드였지.
응.
야, 나도 처음에 되게 깜짝 놀랐어.
응, 그래?
어? 어? 어, 나이스. 약간 이런 느낌?
이거 약간이 아닌 것 같,
야.
내가 제대로 보여준다.
보여줄래?